안녕하세요. 캄보디아 Informax 부동산의 윤선호 과장입니다. 먼저 영상을 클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혹시 영상을 보시다가 궁금하신 사항이 있으시거나 추가 상담을 원하신다면 동영상 아래에 더보기란을 확인해 주시거나 공일공 팔육공공 사사사팔로 연락 부탁드리겠습니다. 오늘 준비한 프로젝트 영상 유익하게 시청하셨으면 좋겠고요. 그럼 바로 시작하겠습니다. 캄보디아는 달러와 자국 통화 리엘을 사용하는 나라입니다. 부동산은 보통 달러로 거래가 되고 있으며 부동산과 관련된 세금인 양도소득세, 증여세, 상속세가 없습니다. 또한 외국인 이름으로 부동산 소유가 가능합니다. 이러한 점들은 동남아 국가에서 유일무이하다고 할 수 있겠네요. 오늘 소개시켜드릴 타임스퀘어 파이브는 한국의 청담동인 번개공 일에 위치하고 있으며 이 지역에는 영화관, 카지노, 병원, 대사관, 주요 기업 등이 위치하고 있습니다. 그 외에도 캄보디아에서 제일 유명한 대형 쇼핑몰인 이온몰 원과 노로몰이 단 십 분 이내 거리에 있습니다. 주요 기업 및 다양한 상가들이 밀집되어 있어 고소득 주재원이나 외국인들이 제일 많이 찾는 지역이기도 한데요. 보통 이 지역의 one bed 임대료는 칠백 불에서 천 불 선이며 two bed는 천이백 불에서 천육백 불 사이에서 임대가 나가고 있습니다. 트인 타임스퀘어 원은 번개공 일에 위치하고 있고 이천십팔 년도에 완공하여 꾸준히 임대가 나가고 있습니다. 캄보디아에서 인기가 많은 프로젝트인 만큼 타임스퀘어 파이브에도 많은 사람들의 관심이 쏟아지고 있습니다. 해당 프로젝트의 쇼룸은 현재 타임스퀘어 원에 위치하여 사전 분양 중입니다. 애석하게도 타임스퀘어 파이브의 모델하우스는 오프닝 행사 준비 중으로 타임스퀘어 원의 실제 아파트를 꾸며 선 공개했네요. 캄보디아는 완공일이 다가와질수록 가격이 오르는 시장 특성이 있는데요. 그 말은 캄보디아에서는 좋은 프로젝트를 최대한 빠른 시기에 분양받으시는 게 가장 저렴하게 분양받으시는 방법이기도 합니다. 분양가는 팔만 불부터 시작되고 있으며 현재 타임스퀘어 원에 있는 one bedroom 임대료를 적용해 본다면 수익률이 정말 매력적인 프로젝트라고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자, 그럼 구경해 보시겠습니다.
오늘 준비한 프로젝트 어떠셨나요? 혹시 궁금하신 사항이나 상담 원하신다면 왼쪽 상단에 공일공 팔육공공 사사사팔로 연락주시면 성심껏 상담 도와드리겠습니다. 해당 프로젝트의 자세한 정보는 더보기란을 확인해 주시기 바랍니다. 오늘도 시청해 주셔서 감사드리며 구독과 좋아요는 저희에게 큰 힘이 됩니다. 이상 캄보디아 부동산 투자 파트너 Informax의 윤선호 과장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